이제 다음 경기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중등부 사십오 킬로그램 이하급 경기입니다. 양현준 선수와 김수환 선수의 맞대결 함께 하시겠습니다. 홍코너 스타일 복싱 이 호점 소속의 양현준 선수고요. 청코너는 최기수 복싱체육관 소속의 김수환 선수입니다. 일 라운드 출발합니다.
일반 엘리트 복싱, 이 아마추어 복싱이라고 하는 그 경기와 조금 차별화된 부분이 또한 이 헤드기어에 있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 헤드기어 우리 홍코너 선수가 어, 이 커버 헤드기어를 끼-, 끼고 있거든요.
오, 라이트! 네.
예, 커버 헤드기어를 착용했는데 불구하고 지금 스트레이트 맞고 좀 다운을 당했습니다.
자, 가벼운 움직임 김수환 선수.
최기수 복싱 체육관의 김수환 선수 움직임이 좋아요. 어, 앞뒤로 상대방을 거리 만들어주면서 어, 스트레이트 훅!
어, 레프트 라이트!
슬립.
경쾌한 풋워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수환 코너로 몰고 있고요. 라이트 훅. 펀치를 퍼붓습니다.
가만히 방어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공격해줘야죠.
레프트 라이트.
예, 심판이 알에스씨 승, referee stop승으로 청코너 선수의 김수환 선수의 승리가 되겠습니다.
네. 네, 최기수 복싱체육관 소속의 김수환 선수가 알에스씨 승리를 거뒀습니다. 확실히 중학생 치고는 민첩한 그리고 강력한 펀치들을 구사했던 김수환 선수였고요. 자, 레프트가 펀치 이후에 그리고 또 피하는 동작까지.
턱을 들릴 정도의 이 레프트 스트레이트를 강력하게 꽂아 넣으면서 라이트 스트레이트까지 한 방 더 확실하게 꽂아 넣었습니다.
네. 자, 확실히 이런 걸 보면 또 정말 어린 중학생 친구인 게 느껴지는데 또 이 링 위에서 복싱을 할 때는 눈빛이 달라지는 모습이었습니다.